학살 중입니다.
예? 좆됐는데? 좆됐는데? 예? Oh my god. 죽은 것 같은데? 예? 차단이 필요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패배. 플래시 쓰고 죽었어. 최악의 죽음이야. 마이, 아니 바루스. 풀 플래시 안 쓰고 째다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고.
적이 학살
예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 근데 또 나이스. 이러면 됐다.
되었습니다.
이제 그건 아닌데? 잡았다, 잡았다. Nice, nice, nice. 이러면 됐어. 라인도 좋고. 상대가 이거는 배째는 플레이 해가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다, 좋았다. 복구했어, 이 정도면. 징크스 4kill 들어간 건 에바 맛이긴 한데. 야, 마이 여기 있다. 멘트 줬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게이득 봤다. 쓰레쉬 위치 보면서 내가 들어간 거죠. 게이득, 게이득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또 죽었어. 이재영 지나? 아, 개 닦인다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플래시 안 쓰고 잘 잡았다 그래도. 이거 통나무 내려놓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해. 아, 이거 봐줘야 되나 혹시? 가스형? 가스형 궁이 없긴 한데 이거. 따까리 해볼까 이거? 아, 이거 각이 안 나오긴 한다.
당했습니다.
좆된 것 같긴 해.
나이스. 여기서 이득 많이 봤다. 마이 크라켄 떴다. 이거는 이겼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내가 다 뺐다. 기합으로 다 빼긴 했어. 내가 한번 죽으면 게임 가겠다 이거.
썰중입니다.
얘 주자. 이즈 주자. 이즈 줄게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라가스가 먹네. 그라가스 먹어도 돼. 이 정도면 그래도 이즈 복구 시킨 거. 아, 이즈 킬을 못 먹었네. 그라가스가 잘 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난 잘해줘. 이즈 나이스. 이게 마이가 접근하기가 힘들어. 그라가스 있고 여기서 여기죠. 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예? 포탑 두 배한테 쌍으로 맞는 건 좀 아프긴 하네. 아니, 두 번째 이 포탑이 왜 날 때리지? 여기 쓰레쉬하고 여기 있었었네. 좀 당황스럽긴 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대가리 까버려 그냥 발로 그냥.
앞으로 삐져나와 있었다? 주차 빼라 그냥. 겟! 요거는 가스 형하고 루스 형 줄까? 루스 형 미드 주자. 루스 형 억까 당하긴 했는데 그래도.